한국의 창을 열고 세계를 누벼라! 안녕하세요. 저는 싱가포르한국국제학교 고등학교 2학년에 재학 중인 손예진입니다. 저는 이번 K-스피치 싱가포르 예선대회에서 1등을 하여 싱가포르 대표로 본선 무대에 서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번 웅변대회는 제가 처음으로 서보는 무대입니다. 평소에 글쓰기를 통해 제 마음을 표현하는 걸 좋아했는데 예선 때 혐오와 불화에 대한 글을 쓰게 되면서 그 메시지를 직접 목소리로 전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글에서 시작된 공감의 이야기는 이제 제 말이 되어 무대 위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번 본선 주제인 한국과 베트남의 세대별 교류 역시 저에게는 특별하게 다가왔습니다. 예전에 친하게 지내던 친구가 베트남으로 유학을 가게 되면서 멀어졌던 기억이 있어요. 그 친구를 떠올리며 단지 나라 사이의 우호를 넘어서 사람과 사람 사이의 진심 어린 연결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웅변이 단지 말을 잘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믿는 가치를 세상에 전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무대에서는 진심을 담은 말로 세상을 좀 더 따뜻하게 만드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 반 친구들의 따뜻한 응원 덕분에 저는 이 진심을 무대 위에서도 흔들림 없이 전할 수 있는 용기를 얻었습니다. 그러하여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도록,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과 희망을 전할 수 있도록 한국어로 제 웅변 주제를 진심 있게 전하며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싱가포르 대표 손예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